튜브. <laughs>
여러분
이제 여기 봐야 돼.
안녕.
안녕. 채린튜브의 채린아빠와 채린이에요.
저 채린이에요.
이번에는 kinetic sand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게요. 짜잔. <gasps> 우와.
세 가지가 들어있네.
뻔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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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이거를 가지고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짜잔! 모래예요, 모래.
오.
손에 눌러붙지 않는 모래. 그리고 각종 도구들을 한번 뜯어볼게요. 우, 불가사리. 우와. 채린이가 좋아하는 포크? 갈퀴? 키키키키 하는 거, 그지? 그 다음에 모래성 틀, 꽃게. 우와, 꽃게를 이렇게 치는 게 있어. 아, 아니야, 이거 먹는 꽃게는 아닌 것 같아.
에이, 먹는 쿠키 아니야?
<laughs> 뜯어볼까? 먹는 꽃게 아니야. 한번 뜯어볼게, 아빠. 감촉이 진짜 좋아. 감촉이 진짜 좋아, 채린아. 우와. 우와.
이 느낌이 좋아.
우와. 색감도 진짜 좋아요. 약간 되게 약간 형광빛 난 녹색이라 해야 되나? Play-Doh와는 또 다른 질감이에요. 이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느낌 좋아.
우와. 그쵸, 느낌 좋지? 자, 이걸로 이렇게.
느낌 좋아.
꽃게가 나왔어. 우와. Kinetic sand래요.
나도 해볼래.
네? 이거는 진짜 모래를 가지고 만든 거래요. 화학 성분으로만 만든 게 아니라 정말로 고운 모래를 가지고 만든 거라서 느낌이 되게 특이해요. 우, 마시멜로 같기도 해.
마시멜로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왜요?
이거는 너무 많이 하면 못생겨져.
못생겨진다고? 우와, 불가사리가 만들어졌어. 이번에 모래성도 한 번 더 만들어봐. 부시는 건 또 이렇게 삽으로. 이 세트는 이렇게 몰드가 3개밖에 없어서 약간 조금 아이들이 좀 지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모래를 가지고 놀 수 있어서 재밌게 놀 수 있는 것 같아요.
야오야 야오야 뭐하니 새집 지어주게 안 된다오.
짜잔! 이거 모래놀이 할 때 쓰는 건데 이것도 한번 우리 가지고 놀아볼까요?
이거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모래놀이 세트예요. 채린이랑 바닷가에 갔을 때 가지고 놀려고 구매를 했는데 아직 바닷가에서는 한 번도 가지고 놀아보지 못했어요. 뭐 만든 거야?
이거 꽃.
꽃? 이거는 도넛인가?
<laughs> Oh my God.
이건 어때? 별, 짜잔, 별 모양.
그거 불가사리 같은데?
아, 이건 별이 아니고 불가사리야? 어떤 거 같아? 진짜 모래랑 비교해서 채린아? 이거는 더 부드러운 거 같지 않아? 그치?
어.
인터넷에서 이제 kinetic sand 제품이 아닌 다른 회사 제품들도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간혹 너무 싼 제품들 중에 진짜 북유럽 모래를 사용하지 않고 화학 재료들로만 만든 것들도 많대요.
짜잔. 이거 불가사리.
불가사리 꽝 찍어보려고? 이것도 조그만 불가사리도 있잖아.
이거 먼저 찍고.
<gasps> 우와, 엄청 예쁜 불가사리가 됐어. 여러분, 채린이가 엄청 엄청 큰 불가사리를 만들었어. 우와, 지금부터 채린이가 이 불가사리를 한번 부셔볼게요. 다 부셔버렸어. 이렇게 다 부셔져 버렸어. 촉감이 정말 엄청 좋아요. 손에도 잘 눌러붙지도 않고.
오.
그치? 어때, 어때? 굳이 바닷가까지 가지 않아도 이렇게 집에서 kinetic sand를 가지고 모래 체험 놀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재밌었죠, 오늘?
응. 또 해볼래.
오늘은 이렇게 재밌게 kinetic sand를 가지고 놀아봤어요.
이거 똑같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과 조금 더 교육적인 장난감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꾹!